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상욱 선교사입니다. 한 10년 전에 Kimnet 사무국장으로 한 1년 일하다가 선교지로 갔습니다. 제가 아까도 어떤 분이 말씀하셨지만 저도 사실 선교한 경험은 이제 12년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첫 5년은 이제 신학 교수 사역하다가 방글라데시에서 아까 사역했었습니다. 근데 아내가 아프면서 이제 기도를 하게 됐어요. 아내가 아프면서 좀 몹쓸 병에 걸려서 기도를 하던 중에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냥 계속 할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윌리엄 캐리가 아니다. 그러니까 <laughs> 딴 데 가라고 <laughs> 말씀하셔서 이제 치앙마이 태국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글라데시에서도 SIM하고 파워포인트 좀 띄워주세요. 예, 했었는데 이제 그래서 치앙마이에 있는 저희 regional office가 있습니다. Central and Southeast Asia라고 6개 나라를 커버하는데 제가 그래서 행정 선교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까 어떤 분이 이제 저희가 여기서 이렇게 많은 토론을 해도 이렇게 활용이 안 되고 발전이 없는 것 같다고 하셨는데 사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이제 각계 전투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조직으로 함께 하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은데 그런 일들을 한국 선교 내에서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SIM은 아시다시피 120년 넘은 국제선교단체인데 제가 처음에는 이제 인사 담당 디렉터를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전략 담당 디렉터를 하다가 1년 반 전부터 이제 regional director를 하게 됐습니다. 영어 이름은 데이빗 팍이고요. 뭐 잘못 눌렀나요? 예, 저희 딸 셋 있고요. 시간 관계상 그냥 넘어가고 지금은 이제 치앙마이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은 지역은 이제 6개 나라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아니고 몽골, 중국, 네팔, 미얀마, 타일랜드, 필리핀이 있습니다. 각 나라에 이제 디렉터가 있고 다들 저보다 나이도 많고 경험이 많은 디렉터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한국 사람으로서는 이제 거의 처음으로 이런 일들을 저희 단체에서 하게 되는데 현재 160명의 선교사가 와 있고 한 80명의 MK들이 있습니다. 여러 그 missionary kids들이 있고요. 저희가 하는 일은 이제 개척, 새로운 나라에 들어가는 일을 저희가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한국 선교사님들이 하셨던 이런 노하우도 제가 열심히 듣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뭐 라오스나 베트남 이런 쪽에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고 이미 들어가 있는 나라들을 이제 개발시키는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인사, 재정, 프로젝트, 미디어 쪽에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독립시키기도 하고요. 독립시킨 다음에는 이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희 오피스 팀인데요. 제가 대표고 여기가 이제 영국 사람인데 finance 담당자고, 여기는 이제 캐나다 서비스 매니저고, 여기는 이제 personnel 미국 사람이고 뉴질랜드 프로젝트 담당, 그다음에 호주 사람이 이제 미디어 담당입니다. 그래서 제가 회의할 때 이제 영어로, 저는 2세도 아니고 미국에 그냥 유학 왔다가 여기 Kimnet 일도 하고 그렇게 됐는데, 이렇게 일을 하면서 매일 아침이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로 생각하고 열심히 섬기고 있고, 사실 또 대표가 너무 편하면 사실 대표가 <laughs> 아니라고 생각하는, 리더십을 잘 발휘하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어떻게 보면 긴장도 있고 한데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로 여러 리더십을 지금 발휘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 중에 하나는 이제 전략, 오늘 요번에 전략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전략들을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SIM이 저희가 이제 비전하고 그 사명 선언문을 새로 개정했어요. 제가 개정위원 중에 하나 들어가서 영어로 문구를 만들고 이런 일들을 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작년에 이제 저희 전체 SIM의 그 상황을 바꾸는 이제 말레이시아 이니셔티브가 있었는데 거기에도 참여해서 이제 전략 저희 나라 SIM이 일하는 50개국, 60개국이 있는데 그 각 나라의 리뷰가 매년 합니다. 근데 20개의 리뷰를 한꺼번에 제가 읽고 리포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 SIM의 기호도 by prayer입니다, 사실. 근데 작년에 요번에도 얘기하기를 우리 SIM이 by prayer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기도를 잊어버렸다. 왜냐하면 프로젝트 시스템이나 아니면 그 사역들이 너무 잘 된 일들이 계속 지금도 굴러가니까요. 돈은 계속 오고 굴러가고 이런. 근데 그거를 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할 때도 우리가 계획을 세우기 전에 먼저 기도를 하자, 이렇게 요즘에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세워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먼저 하고, 새로운 나라 들어갈 때도 일단 기도의 후원자를 일으키는 것이지요. 근데 기도를 하면서 또 하나 전략에 필요한 것은 듣는 마음입니다. 제가 현지 지도자들을 방문하거나 이제 현지 선교사님들을 방문할 때 들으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사실 지혜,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 원문의 의미는 사실 듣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아까도 아침에 선교와 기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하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할 때 리더의 역할은 팀이나 개개인 선교사들은 열심히 자기 일들을 합니다, 사실. 그런데 리더의 역할은 방향을 설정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몽골 광야에 가보시면 길이 없는 데에 가시면 차가 아무데나 달려도 다 길이 돼요. 이렇게.
근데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포장이 안 돼 있으니까 이 바퀴가 움푹 패입니다. 그래서 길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한 번 지나간 길을 또 가다 보면 자꾸 길이 움푹 파여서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됩니다. 사실 개척할 땐 이렇게 피드백을 자주 받고 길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향을 보고, 사실 제 리더의 역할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격려 지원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루틴하게 계속 해왔던 일들 외에 새롭게 하나님이 새로운 사람들을 통해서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조직 입장에서 보거나 리더 입장에서 보면 맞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도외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걸 이제 갖고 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제 디아스포라, 이제 네팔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이제 네팔 사람들이 필리핀에 가서 공부를 하거나 싱가포르에 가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 다시 네팔로 돌아오고 싶다는 거예요. 그 싱가포르나 그 필리핀 교회 후원을 받아서. 근데 저희 SIM으로 오고 싶다는 건데 저희 SIM은 원래 cross cultural ministry, 타문화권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 위에서 비전과 여러 전략들, 비전을 말하는데 그거를 현장에서 하려면은 이제 제가 뭐 정책을 바꾼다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네팔 대표와 필리핀 대표가 찾아와서 이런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 우리 SIM은 그걸 현재까지 안 해왔는데, 근데 진정한 리더를 하려면 그러한 역외적인 거를 이제 끌어당겨다가, 혁신적인 걸 끌어당겨다가 그 조직의 미래를 위해서 이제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러한 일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폴리시를 바꾸더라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시게 하는 것이죠. 오늘 예들이 있는데 시간 <laughs> 관계상 넘어가고요. 또 다른 거는 이제 새로운 파송 국가가 하는 일들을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또 보입니다. 예를 들면 저희 이디오피아 출신 선교사가 중국에 지금 사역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어느새 벌써 중국 지도자들과 연락을 해갖고 중국 선교사를 이디오피아로 벌써 보냈어요. SIM 통하지 않고. 근데 하나님 일이 되고 있으면 사실 저희들은 환영합니다. 근데 이디오피아에도 돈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선교사들이 이디오피아에 가서 사역하는데 머물 집이 없잖아요. 근데 이디오피아 비즈니스맨이 우리 집 써라. 그래서 거기서 <laughs> 지금 머물면서 사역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정관념 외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주목을 하시면 하나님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북동 인디아, 나갈랜드나 이런 미조람 이런 데서 오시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세요. 적은 수입 가지고도 한 달에 600불 갖고도 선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저희가 계속 도와드리기는 합니다만 그 미래를 어떻게 할 것인지 재정, 어제도 어떤 장로님이 하셨지만 이제 재정이나 그 은퇴 같은 것들도 저희가 그 계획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사실 그 새로운 세대, 아까도 다음 세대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왔는데 다음 세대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보면 선진국이나 서구 출신은 단기를 좋아하고 그다음에 소셜 저스티스, 이런 사회 정의 쪽을 좋아합니다. 근데 라티노에서 오는 세대들은 팀 사역과 멘토링을 전반적으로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에 주목을 해보시면 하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선교 미션도 나왔는데 이제 필리핀의 수많은 해외 근로자들, 저는 지금 이제 어떤 트렌드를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저희 권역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말씀드린 겁니다. 저희 필리핀 대표가 찾아와서 말하기를 또 그 필리핀 중에서도 이미 수많이 그 고위 학력을 갖고 중동이나 다른 나라에 나가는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고 그들을 이미 파송해온 단체들이 있습니다. 그런 단체들과 연합해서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아까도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전도와 선교가 점점 일치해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까도 디아스포라 때문에 여러분의 집 근처에 새로운 미전도 종족이 살고 있고 또 캐나다 토론토에도 저희 SIM의 경우에는 이제 소말리아 난민들만을 위한 특별한 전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대사명과 대명령이 이제 합치해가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전도와 선교가 합치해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선교사를 보내놓고 아, 우리는 잘하고 저 선교지는 가난하고 못하니까 우리가 도와줘야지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우리 사는 미국에도 오고 한국에도 가고 하면서 사회 문제들이 표면화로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도외시했던 문제들이 그 문제를 이제 복음으로 해결돼야 하는 그런 일들이 있죠. 그래서 또 다른 선교사님은 이제 몽골에서 이 몽골 사람들이나 데리고 중앙아시아로 이렇게 육로로 선교하러 가겠다는 이런 분들도 지금 저희 SIM에 계시고요. 이런 그러니까 미전도 종족들이 미전도 종족들을 전도하는 거예요. 같은 까작, 뭐 위거 아니면 뭐 이렇게 몽골 분들이 이렇게 가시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전략 그 뒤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죠. 사실 우리가 전략 얘기하고 strategy, 그다음에 구조적인 것을 많이 얘기합니다. 근데 사실 구조, structure는 strategy를 따라가야 되고 strategy는 사실 우리 주님, 세이비어이신 우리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Kimnet에서 지난 제가 10년 전에 배우고 익혔던 <laughs> 것들을 가서 지금 선교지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계속 좀 기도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이렇게 전략적인 문제나 아니면 좀 더 어떤 이런 여기서 말하는 비전들이 어떻게 실제적으로 활용되고 어떤 이슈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함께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